햄햄팡팡이라 정말 맛있겠는걸? 그러게 말이야. 벌써 체임전도 뒷골목 전체로 퍼져나갔고. 근데 왜 얘네가 나올까? 그럼 한번 가볼까? 좋아, 가보자고. 잠깐. 어이 너희들, 지금 햄햄팡팡에 간다고 했나? 왜 시종이 <laughs> 왜 햄햄팡팡의 시종이야? 그래, 햄햄팡팡에 가서 맛의 비결을 연구해보려 했지. 음, 이러면은 이해가 되는데? 얘네가 나온 이유? 그래, 배도 실컷 채우고 말이야. 그렇다면 햄햄팡팡의 기본을 알려줘야겠군. 이것이 햄햄팡팡의 예절이다. 햄햄팡팡의 노예가 되었어. 근데 정작 싸우는 건 롤랑이 아닌데? 그거 알아? 햄햄팡팡에 가면 햄햄팡팡 직원이 나와. 근데 그 와중에 저거 사, 사진들마다 햄햄팡팡은 꼭 적혀있다. 오케이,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 가서 햄햄팡팡 가서 예절 좀 지키세요. 햄햄팡팡에 가서 예절을 지키지 않으면 직원이 때려요. 햄햄팡팡. 아니, 한번 막혔네, 거기. 아, 저거 잘 보니까 찌르기 공격 사직서가 아니라 소재지네? 사직서인 줄 알았는데. 어, 미친. 어, 더럽게 아파. 이 무슨. 어, 우리는 지금 이것으로 햄팡 직원은 특세급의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강력하군요. 햄햄팡팡 가서는 깝치면 안되겠다. 어, 이런 미친. 죽어라 햄팡팡. 근데 정작 그거 스토리에서는 롤랑이 나왔는데 왜 갑자기 직원이 나오지? 아, 안 죽었어. 미친. 이걸 맞고도 죽질 않아? 굉장한 햄햄팡팡 직원. 이제 죽어라. 우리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 굉장하군.